자, 우리 오늘 special guest 우리 빅군을 제 옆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인사하셔야죠. 안녕하세요. 자, 우리 빅님은 평소에 내가 또리보다 인기가 높다고 생각하세요? 낮다고 생각하세요? 높다. 내가 솔직히 내가 또리보다 내가 인기가 높다. 일. 아니다. 이. 어, 그런가요? 어, 불쌍해. 뭐라고요?
빅 인기 많아요.
또리가 인기 많아? 빅이 인기 많아요?
저는 빅을 좋아해요.
자, 우리 치어리더분들, 나는 빅이 좋다 손. 나는 아니다, 또리다 손. 솔직하게 또리다 손. <laughs> 또리 또리 삼 대 이로 또리가 이겼습니다. 자, 정유민과 양수진은 빅이 좋다. 이주아 김한슬 신세희는 또리가 좋다. 자, 일단 여러분들 우리 빅님이 지금 손이 많이 아파요. 손을 다쳐가지고 손을 지금 다쳐가지고 병원 갔다 왔어요. 어, 우리 양수진 요즘에 우리 마이크 욕심이 많아요, 양수진.
있는 거예요.
아, 안 도와줘도 되는데 굳이? 자, 지금 빅이 손이 많이 아파요.
<laughs> 왜 아프세요? 왜, 왜, 왜요?
넘어졌대요.
어디서요?
모르겠어요. 넘어진 거 아닌가요? 모르 이유 없는 염증으로 지금 손이 지금 완전 코끼리 손처럼 부어 올랐어요 지금.
야구 너무 열심히 하신 거 아니에요?
얘 야구 안 하는데, 그리고 얘 야구, 야구 되게 못해요.
어? 아, 그래요?
예, 야구한 지, 얘 야구한 지 두 달 됐고 왜 자꾸 아는 척 하세요?
<laughs>
웃기다. 아무것도 모르면서. 뭐야, 자꾸 허, 뭐, 허언증 허세.
저 안 하겠습니다.
자, 자, 양수진 치어리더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양수진 치어리더.
네.
평상시에 비계, 아, 이거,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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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와!
박수 치면서 짝짜라짝짝짝짝짝
kt 위즈 승리를 위해 다 함께 외쳐
짝짜라짝짝 하이하이 짝짜라짝짝 하이하이
kt 위즈 kt 위즈 승리를 위해 다 함께 외쳐
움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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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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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한 형이 없지요. 아, 형만 아우가 없구나. 아, 저는 나, 난 개인적으로 또리는 귀여워. 근데 나는 좋은 거는 빅이 좋아요. 껌에서 때가 안 타. <laughs> 어, 단지 간단합니다, 이유는. 근데 일단 우리 우리 빅님께서 지금 손이 많이 아프신데 완쾌되면 또 여러분 캐릭터가 여러분 더울 때 또 아주 그냥 죽어나는 직업이에요. 우리 빅님 또 이제 일요일부터 관중이 들어오는데 입장하는데 빨리 손 완쾌되시길 원하겠습니다. 예?
빅씨의 소감 한마디.
빅은 말하면 안 되는데요?
진짜요?
자, 빅이 좋은 점 세 가지만 대보세요. 시작.
빅이 좋은 점, 저를 지켜줄 것 같아서.
빅이 굳이 너를?
아니, 그냥 딱 보자마, 보자면.
그래서 두 번째,
그리고 때가 안 타서.
귀엽거나 그런 거 없어? <laughs> 세 번째,
남자다워서.
구 번 타자 포수 김태군.
얘 되게 여성스러운데?
아, 생각보다 여성스러워요, <laughs> 성격이.
<laughs> 우리 케이티위즈가 이제 일요일날 관중 오잖아요. 카메라 보시고 영상 편지 한번 관중분들한테 예 시작.
저요? 저요? 여러분, 드디어 여러분들을 경기장에서 보게 되었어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합니다. 구해봤어.
오 회 말 kt위즈 공격 육 번 타자 포수 장성우.
장성우 다같이
케이티의 장성우
와우와
케이티의 장성우
어허
케이티의 장성우
승리를 위하여
승리를 위하여
안타를 쳐주세요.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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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성우
안타를 쳐주세요.
안타
안타 쳐줘요.
홈런
홈런도 좋아요. 가슴이 뻥 뚫리게 날려주세요.
끝치면서
승리를 위해 다 함께 외쳐 케이티 위즈
우리는 케이 티 위 츠
케이티 배정대 나나나나나나 케이티 배정대 나나나나나나 케이티 배정대 나나나나나나 케이티 위즈 승리를 위해
준비하시고 일 루 이 루 삼 루 홈 방향 다같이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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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우린 하나 된 케이티 위즈.
박경수 만세!
우리는 케이티 위즈. 케이티 위즈 김민혁 날려버려 김민혁.
김민혁 후후
We can come together. We can come together.
바라바라바라빠 안타 안타 김민혁 다같이 하이파이브
손머리 위로 하이파이브.
예 황재균
황재균 케이티의 황재균 파이팅.
황재균. 자, 응원에 다시 한번 박수, 집중해 박수.
박수, 박수. 여러분들의 응원, 황재균 선수에게 안타와 홈런과 출루를 바라는 응원. 황재균,
황재균, 케이티의 황재균 파이팅!
황재균.
황재균, 케이티의 황재균 파이팅! 황재균,
이거 잡아줘야죠. 이거 잡아줘야죠. 이거는 가볍게 우리 다시 한번 대한민국 최고의 캐릭터, 캐릭터 우리 또리와 같이 있는 빅을 앞으로 모셔봅니다. 안녕하세요. 평소 김주일 응원단장을 존경한다고 들었습니다. 그 존경의 의미를 담아서 한번 인사 한번 하세요.
이 번 타자 좌익수 권희동.
인사 잘한다. 감사합니다. 야, 일단 우리 빅님은 이빨이 세 개밖에 없는데, 아, 다섯 개입니까? 어, 우리 빅님이 경상도 말을 쓰는데요. 예. 자, 우리 빅의 아까 매력이 듬직하고 검은색 때가 나타난다고. 자, 우리 양수진 치어리더가 매력이 많잖아요. 그 매력이, 자, 손, 손가락 펴보세요. 양수진 선수 손, 매력이 몇 가지입니까? 하나, 둘, 셋. 다섯 가지 다 있어요. 아, 저한테 아까 대기실에서 아까 양수진 욕을 그렇게 하던데. 아까 대기실에서 수진아, 아까 네 욕을 내가 그렇게 그 네 욕을 아주 그냥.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너는 양수진 왜 싫어해? 우리 빅이 좋아하는 건 누구죠? 하나, 둘, 셋. 정유민? <laughs> 빅이 좋아하는 건 누구죠? 하나, 정유민? 그렇죠. 빅과 유민이는 아니 아니 둘은 사귈 수가 없어요. 아니요. 정유민이 빅을 싫어해요. <laughs> 자, 박경수 선수의 기가 막힌 홈런으로 일 대 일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호되게 나갈 겁니다. 호되게. 올해 홈런 로하스, 홈런 로하스, popping popping 한 방에 나올 때가 됐어요. 바모스 로하스, 바모스.
로하스, 바모스 로하스.
육 번 타자 포수 장성우.
와,
오오오, 승리를 위하여 케이티의 장성우, 케이티의 장성우, 장성우 승리를 위하여
누구? 정성우. 타석에는 대타인가요? 아니면 아니죠. 노진혁 선수 그대로 나오죠. 어, 저 약간 뜸을 들이길래 어 자꾸 저 빅이 때리고 있어요. 어 뭐야? 하지마. 지인 일행이랑 같이 와도 같이 못 앉나? 제가 알기로 못 앉아요. 철저하게 거리를 두고 앉습니다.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요. 나머지는 궁금한 거는 빅토리에게 물어, 물어보세요. 빠밤. 자, 자 이제부터 케이티즈의 역전을 위한 여러분들의 응원 시작. 안타를 쳐주세요. 안타, 안타, 안타.
안타를 쳐주세요. 안타 쳐줘요. 홈런도 좋아요. 가슴이 뻥 뚫리게 날려주세요.
뻥 뚫리게 안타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Let's go. 구 번 타자 대타 유한준.
와, 유한준 선수에게 응원을. 유한준,
안타를 날려버려 유한준. 케이티의 유한준.
유한준,
홈런을 날려버려 유한준.
케이티의
케이티의 유한준.
안타 왕과
손머리 위로 하이파이브.
예. 자, 여러분들 기회가 왔어요. 집중.
신난다 흥이 난다. 신이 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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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이 난다.
자, 여러분들 일단 자, 우리 수건 있는 분들 수건 다 같이 머리를 들고 케이티의
케이티의
승, 리, 한, 다. 다, 다시 한번. 어, 유준 서희 아버님, 최영민님 열심히. 최영민님 좋아요. 서희 아버님.